떼굴떼굴떼굴 아이고 젠장 이러면서 떨어졌어.
좋아, 너지?
TV.
내주잼.
이거 뭔 책이야? 모두 몇일까요? 응? 와우, 이건 산수책인가 보다. 모두 몇일까요? 모두 몇일까요? 라고 말하는 거야? 며칠까요? 라고 말하는 거야?
요즘에 산수란 말을 안 써.
왜? 산수 이런 거 없어? 모두 며칠까요야? 몇일까요야? 며칠까요겠지? <laughs> 아는데 그냥 물어봤어. 자, 퉁퉁탕탕 꼬마 연주자 한 명이 언덕 꼭대기를 향해 걷고 있어요. 어디? 얘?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대. 얘가 이 북으로 연주하는 거래. 알았어?
연주?
연주가 뭔지 알아?
응.
뭔데?
노래.
오. 그럼 노래를 부르면서 가고 있는 거야. 내 나이가 어때 수당방당 흥바라방방 이러면서 가고 있는 거야.
<laughs> 응.
알았지? 자, 그러면 나도 같이 가! 작은 병아리가 총총 뛰어왔어요. 둘이 되었지요. 어? 한 명, 두 명.
응.
그럼 몇 명?
3명.
아니, 이거는 이건 2잖아.
그건 두 마리잖아.
그래, 아무튼 두 마리가 됐어요. 그지?
3명.
어?
3명.
하나, 둘 이렇게 되니까 두 마리가 됐어요.
3명.
오케이?
응.
자, 그 다음은 꽥꽥 나도 같이 가. 오리 한 마리가 뒤뚱뒤뚱 걸어왔어요. 여기 오리가 여기 있네. 꽥꽥꽥.
우리가 또 왔네.
모두 셋이 되었어요. 하나, 둘, 셋. 셋이 됐지?
응.
그치?
응. 아닌데.
왜 아니야? 말해봐.
3개인데.
그래, 세 개. 이게 세 개잖아. 어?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삼, 쓰리.
응. 응. 응.
오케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야, 그 <laughs> 가운데 손가락 하지 마.
<laughs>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이렇게. 슉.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자, 다시 다음 거 볼까요? 슉.
이게 펭귄이거든.
에헴, 나도 빠질 순 없지. 빨간 모자를 쓴 펭귄 아저씨가 뛰어왔어요. 어디요? 여기 왔다.
응, 아빠 빨리 해줘.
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네.
그러면 모두 넷이 되었어요. 4,
응.
4.
보이.
자, 다음 볼까요?
자, 찍찍찍 나도 데리고 가! 아기 생쥐 한 마리가 말했어요. 아기 생쥐 어딨지? 여기 있네. 모두 다섯이 되었어요. 5, 5.
5, 5, 5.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가 어딨어?
<laughs> 어쨌든 모두 다섯이 되었어요. 5.
파리가 어딨어?
넘어갈게요. 자, 매, 나도 한 번에 좀 나와 좀! 왜 한 마리씩 나오고 난리야, 그지?
응.
한 번에 좀 나오지. 매, 나도 연주하고 싶어. 복슬복슬 양 아주머니도 수줍은 듯 다가왔어요. 어디? 여기 있다. 매. 그러면 모두 여섯이 되었어요. 한 놈, 두식이, 석삼, 오징어, 육개장.
응?
모두 여섯이 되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모두 6명이 되었어요. 여섯,
응.
여섯,
여섯.
6. 어? 뚜지야, 6.
식스.
그렇지. 자, 오케이.
슈슈.
끼끼끼, 어서오세요. 장난꾸러기 긴 꼬리 원숭이가 신나서 외쳤어요. 응? 원숭이가 또 왔네. 그 몇 명이야? 헷갈리네. 모두 일곱이 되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 2, 3, 4, 5, 6, 7. 7!
응.
7!
아, 3, 7.
7! Lucky 7.
Lucky 7.
그렇지. 자, 내가 빠질 순 없지. 깡총깡총 귀염둥이 토끼가 뛰어왔어요. 깡총깡총 여기 왔네. 모두 여덟이 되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8.
8,
8.
8, 8.
1. 1.
오케이. 자, 꼴꼴꼴. 노래는 못해도 북치는 건 내가 최고야. 심술꾸러기 돼지도 왔어요. 모두 아홉이 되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엄청 많다.
아홉.
아홉.
9, 9.
네. 네.
여기 다 모였네. 야옹야옹 깍쟁이 고양이가 뛰어왔어요. 나까지 모두 10. 와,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 ten.
10. 콩아 연주자가 드디어 언덕 꼭대기에 올라왔어요. 그런데 나머지 동물 친구 아홉은 모두 어디 있을까요? 올라오다가 굴러 떨어졌나 봐.
모두 집에 갔나 봐.
맞아. 올라오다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뒤에서 굴러 떨어졌나 봐. 그지? 응? 그지?
응.
떼굴떼굴떼굴 아이고 젠장! 이러면서 떨어졌어. 어? 아니네? 어허, 아홉의 동물 친구들은 벌써 언덕 아래로 내려갔대. 어? 쟤는 왜 쟤는 안 데리고 가? 쟤네들끼리 가? 응?
응. 근데 고양이는 왜 혼자가 안 됐고?
자, 여기서 이 책이 주는 교훈은,
근데 왜 손잡고 왜 안 가? 손잡고.
맞아. 손잡고 가야 되는데, 그지?
응. 손 나면 안 돼.
이 책이 주는 교훈은 친구와 같이 가야 된다.
응.
어? 손잡고 같이 가야 되는데 얘를 안 데리고 갔어. 그지?
응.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나쁜 놈들이다. 그지?
응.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손잡고 같이 가야 된다.
같이 가야 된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거 1, 2, 3, 4, 5, 6, 7, 8, 9, 10 해볼까? 시작!
1, 2, 3, 4, 5, 6.
아니, 1,
1,
1, 2, 3.
3, 4, 5, 6, 7, 8, 9, 10. 왜 노래?
<laughs> 알았어. 잘했어. 자,
응? 또 읽을래.
다 했어. 두 권이나 읽어줬잖아, 지금. 그만해!
이거 또 읽어줘.
나 이거 지금 읽었잖아.
또, 나 이거 재밌어.
그럼 다른 책 가져와. 또 읽어줄게.